LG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 하나는 400만원대고요. 하나는 100만원대입니다. 어떤 부분이 다를까요? 냉장고를 바꿀 때가 돼서 매장에 가보면 냉장고 금액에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400만원은 기본이고 500만원, 600만원, 심지어는 1000만원짜리 냉장고도 있거든요. 이렇게 비싼 거 말고 냉장고의 본질에 충실한 가성비 좋고 합리적인 제품을 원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LG 오브제 냉장고를 100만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어려운 모델명을 얘기해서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고 심플하게 모델까지 딱 집어서 알려드릴게요. 400만원대의 제품과 어떤 부분이 다른지 비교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냉장고를 고르실 때는 냉장고의 크기와 용량을 먼저 보셔야 되는데요. 오늘은 100만원 초중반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장 대중적인 800리터 냉장고를 말씀드릴게요. 800리터 냉장고의 형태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바로 4도어라고 하는 상냉장 하냉동의 형태와 좌측에는 냉동실, 우측에는 냉장실인 양문형 냉장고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형태 모두 100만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199만원 이런 100만원 후반대 아니고 100만원 초중반으로 가능합니다. 매장에 가보시면 대부분 4도어 냉장고가 진열되어 있는데요. 모델명이 대부분 M으로 시작합니다. 제가 추천드릴 모델은 T873M22 모델인데요. 참고로 M은 일반형, T는 가성비형 모델을 나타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제품에 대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 오늘 내용 확인하시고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LG 오브제 컬렉션이고 용량도 비슷한데 왜 금액이 몇 배나 차이가 나는 걸까요? 디자인과 옵션으로 깔끔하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차이는 외부 디자인입니다. LG 오브제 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유명하죠. 이제 가전도 인테리어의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가성비 모델이라고 하면 꼭 예전 모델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외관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똑같은 오브제 컬렉션이기 때문에 딱 보면 이쁩니다. 실제 제품을 자세히 확인해보면 소재의 차이가 있습니다. 오브제 컬렉션 중 M으로 시작하는 모델의 경우 외관의 패널 소재를 고를 수 있습니다. 메탈, 글라스, 스테인리스, 페닉스로 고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린 T모델의 경우는 메탈 소재로 다른 소재를 선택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메탈 소재가 좋은 점은 바로 자석이 붙는다는 건데요. 나머지 소재는 자석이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 지문 자국이 덜 남는다는 겁니다. 집을 아무리 깨끗하게 치워도 여기저기 지문 자국이 있으면 집이 좀 지저분해 보입니다. 그래서 가전제품에 지문이 많이 남지 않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 묻은 손으로 냉장고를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물 자국도 남고 핸드크림이라도 바르고 만지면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 T 제품은 무광으로 되어 있어 지문이 잘 남지 않고 깔끔해 보입니다. 그리고 T모델은 컬러 선택이 가능한데요. 메탈 소재의 컬러는 clay mint, 베이지, 화이트, 크림 화이트, clay pink, gray, 블랙 등으로 다양합니다. 위아래 지정되어 있는 컬러 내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막 튀는 컬러보다는 질리지 않고 무난한 컬러를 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다면 베이지 혹은 화이트 컬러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컬러들이 인테리어 하기 좋습니다. 냉장고를 무난한 컬러로 가고 포인트 컬러를 소품으로 둔다면 계절마다 바꾸기도 쉽습니다. 어떤 색이든 잘 어울릴 겁니다. 냉장고는 한번 사면 오래 쓰는 제품이다 보니 패널 교체가 가능한 오브제 제품이 출시됐지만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무난한 컬러를 구매해서 오랫동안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 비용 발생할 일도 없고 쭉 한 컬러로 오래 사용할 수 있잖아요. 두 번째 차이는 내부 옵션입니다. 냉장고 안쪽 뒷면에 써있는 글씨를 보면 차이가 있습니다. M모델은 UV 청정 탈취 필터, T모델은 멀티 에어플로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UV 청정 탈취 필터 플러스는 내부 팬이 공기 중에 떠다니는 균을 빨아들여 광촉매 필터에 달라붙게 하고 광촉매 필터와 함께 필터에 균이 번식하는 것을 억제하여 더 위생적인 사용 환경을 조성합니다. 멀티 에어플로우는 냉장고 전체에 균일하게 공기를 순환시키는 기능으로 아시다시피 더운 공기는 위로, 찬 공기는 아래로 가게 되는데요. 냉장고 모든 구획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기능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T모델은 탈취가 안 되는 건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LG 냉장고는 기본적으로 탈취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UV 차이만 있고 없고 차이입니다. 만약 냉장고에서 어떤 음식물로 인해 냄새가 많이 난다면 UV 청정 탈취 필터가 있다 하더라도 냄새는 납니다. 그렇다면 냄새 나는 원인을 치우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다음은 선반에서 차이가 나는데요. 수박이나 냄비 등 부피가 큰 것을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선반에 걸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M모델의 경우 접이식 선반으로 되어 있어서 선반을 밀면 되지만 T모델은 선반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수박을 작게 잘라서 보관하거나 높은 냄비는 사용하지 못하게 돼 있죠. 그런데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선반 탈착이 가능합니다. 선반을 빼고 보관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 보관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빼는 게 너무 번거롭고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선반을 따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LG전자 홈페이지 기준 35,200원입니다. 100만원대의 냉장고를 구매하고 선반이 불편하면 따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홈바라고 불리는 매직 스페이스 기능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모델에는 매직 스페이스 기능이 없습니다. 그런데 가성비 라인업에도 매직 스페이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 있습니다. 매직 스페이스를 원한다면 모델명을 T873M ** 111로 보시면 됩니다. 별 두 개는 컬러를 의미합니다. 컬러 뒤에 나오는 숫자가 매직 스페이스를 의미하는데요. 매직 스페이스가 없는 모델은 0, 있는 모델은 1입니다. 가장 마지막에 있는 숫자는 에너지 효율 등급을 의미합니다. 숫자 1은 1등급, 2는 2등급입니다. 양문형 냉장고도 보겠습니다. 양문형 냉장고는 S834M으로 시작하는데요. 기본적인 스펙은 T모델과 비슷합니다. 두 가지 차이가 있는데요. 양문형 냉장고에는 흔히 홈바라고 알고 있는 매직 스페이스 기능이 있어서 냉장고 전체 도어를 열지 않아도 된다는 부분과 UV 탈취 필터가 있다는 겁니다. 양문형 냉장고는 현재 쿠팡에서 민트, 베이지 기준 쿠폰 할인가 110만원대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양문형 냉장고는 냉장실과 냉동실에 내가 자주 꺼내는 것들을 편하게 배치해 놓으면 무릎을 구부리거나 너무 높지 않게 꺼낼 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이 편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LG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는 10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도 있습니다. 모델명 T873M으로 시작하는 모델이고요. 우선 외관으로 봤을 때 소재가 메탈 소재입니다. UV 청정 탈취 필터가 없었고 접이식 선반 등의 내부 옵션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봐야 될 게 M모델은 국내 생산이고 T모델은 중국 생산입니다. 하지만 리니어 컴프레서가 동일하기 때문에 제조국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옵션과 금액을 따져봤을 때 나에게 맞는 제품이 무엇인지 확인해보면 좋겠죠. LG 오브제 컬렉션에도 가성비 좋은 모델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 제작한 영상이니 구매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LG 오브제 컬렉션의 용량이 800리터대가 100만원대라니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금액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 가격, 후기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 구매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